좋다 좋다! 됐다! 그렇지! 됐어! 그래! 나이스! 뭐야! 됐어! 됐다 정재만! 그렇지! 나이스! 성주형은 성주형 나딱그라인 야 좋다. 어, 이거 이거 나이스, 이거 지 사이드 왼쪽 그렇지. 야, 아, 좋다. 좋지. 그렇지. 나가가너어봐 없어 없어. 가게 없어. 나 후릴 줄 알았는데. 와! 안 됐다. 와! 야! 몇번째야 야! 야! 리 아! 아, 그래. <laughs> 오늘 뒤에기하는진박 어. <laughs> 그러니까. 그러니까. 그래. 야! 지니까지 가, 가! 진짜. 아, 좋았다. 와와 됐다. 우와. 와. ってなれば。